안녕하세요. 강남뇌편한의원 박종민 원장입니다. 오늘은 만성 두통을 앓고 계신 환자분들 중에 편두통하고 일반 두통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편두통과 일반 두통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편두통은요, 일반적인 두통과는 좀 다르게 몇 가지 특징적인 증상들을 보여요. 일반 두통이 되게 이제 머리가 무겁고 조이는 듯한 통증으로 나타나는데요. 편두통은 관자놀이 쪽 혈관이 쿵쿵쿵 뛰듯이 박동성 통증이 특징입니다. 이름이 편두통이라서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으로만 온다고 오해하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사실 편두통은 한쪽 혹은 양쪽 모두에서 생길 수 있고요. 머리가 깨질 듯 심하게 아프면서 짧게는 한 시간, 길게는 삼 일, 칠십이 시간까지도 지속될 수 있습니다. 편두통은 단순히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요, 삼 차 신경에 영향을 미쳐서 눈, 코, 귀, 얼굴 전체에 통증이 퍼지고 또 빛이나 소리, 냄새에도 예민해지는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또한 편두통이 심하게 진행되면 소화불량이나 구토, 속 메스꺼움 같은 위장 증상도 흔하게 동반됩니다. 편두통이 끝난 후에도 극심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 우울감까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편두통은 왜 생기는 걸까요? 제가 보는 가장 핵심적인 편두통의 원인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뇌신경계의 과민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뇌에 쌓여있는 피로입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만성 편두통 환자분들이 뇌파라든지 자율신경 검사 결과를 보면 대부분 뇌신경과 몸의 기능을 담당하는 자율신경이 굉장히 예민해져 있거나 아니면 반대로 기능이 엄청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트레스를 반복적으로 받고 또 과로도 하고 수면 시간은 부족하고 또 정서적으로 자꾸 불안하고 이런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 뇌라든지 몸이 모두 쉬지를 못하면서 처음에는 과민 반응을 막 보이다가 나중에는 기능이 확 떨어져 버립니다. 편두통 초기에는 한 번씩 증상이 세게 오고요. 증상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지만 편두통이 점점 악화가 돼서 중기나 말기까지 가게 되면 편두통 증상이 점점 더 자주 오게 되고요. 편두통 발작이 끝나도 잔두통과 어지럼증이 계속 지속되게 됩니다. 병이 만성화돼 버린 거죠. 많은 환자분들께서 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셔도 큰 문제가 없다는 설명과 어, 약을 이렇게 받아서 드시는데요. 사실 편두통과 같은 병은 엠알아이상으로 원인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국제두통학회에서도 편두통을 엠알아이, 씨티와 같은 뇌 영상 검사상으로 뚜렷한 이상이 없는 일 차성 두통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편두통의 원인을 찾으시려면 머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몸 상태랑 생활상의 문제도 꼭 같이 봐주셔야 합니다.
저희 강남 뇌편 한의원에서는 편두통을 어떻게 치료할까요? 우리가 흔히 겪는 긴장성 두통, 일반적인 두통은 타이레놀 같은 진통제가 어느 정도 듣기는 합니다. 하지만 편두통 증상에는 정말 초기 편두통 시기를 제외하면 거의 효과가 없고요. 환자분들께서 많이 드시는 트립탄 계열, 이미그란, 나라믹, 알모그란, 조믹정과 같은 이런 계열약들은 어, 처음에는 좀 듣다가 나중에는 내성이 생겨서 잘 안 듣게 됩니다. 또한 트립탄 계열약은 일주일에 이 회 이상, 한 달에 여덟 번 이상 드시면 심혈관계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필요로 하는데요. 편두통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 우선 남들과는 다르게 편두통이 자주 올라오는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어, 뇌파 검사라든지 자율신경계 검사, 그 다음에 체열진단 검사, 혈액 검사와 같은 정밀 검사를 통해서 환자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해야 합니다. 이런 검사를 통해서 환자가 편두통이 재발되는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나서 치료 계획과 생활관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좀 체계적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과민해진 뇌신경계를 안정시켜주고 어, 뇌에 쌓여있는 피로들을 낮춰줄 수 있는 한약을 어, 내 체질에 맞게끔 처방받아서 나만의 맞춤 편두통 치료 한약이나 환약을 드시는 방법도 있고, 또한 어, 위쪽 경추 일 번, 이 번, 삼 번 같은 상부 경추 자세를 바로잡아주는 추나요법이라든지 두개천골요법 같은 정골의학적인 추나치료를 통해서 뇌와 몸의 순환을 같이 개선해주는 것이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편두통이 좋아져도 재발이 안 되는 것이 더 중요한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이 생활관리입니다. 그동안 과민해지고 약해진 뇌신경을 회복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생활관리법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운동이나 스트레칭, 일곱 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 그 다음에 체질에 맞는 식단, 규칙적이고 건강한 식사 습관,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명상이라든지 호흡법까지 하나씩 하나씩 내 생활 속에서 습관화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증상 회복 과정에서도 중요하고 회복 후에 재발이 안 되게 하기 위해서도 이런 생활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편두통은 절대 일반 두통과 같지 않습니다. 단순히 진통제만으로 아픈 통증만 자꾸 억제하려고 하면 오히려 편두통이 만성화되기가 쉽습니다. 잡초가 자란다고 자꾸 독한 제초제만 뿌리면 그 땅은 점점 척박해집니다. 잡초의 뿌리부터 제거하고 땅을 비옥하게 관리해야 하듯이 머리로 반복해서 올라오는 편두통도 자꾸 독한 약으로 억누르려고만 하면 자칫 약물 과용 두통으로 증상이 더 악화돼 버립니다.
두통이 없는 건강한 사람들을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처럼 근본적으로 뇌신경이 과민 반응을 하지 않도록 뇌와 몸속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편두통 완치의 해법입니다. 또 재발될 걱정이 있으시다면 편두통 예방에 도움이 되는 생활관리법을 완치 후에도 최소한 육 개월 이상은 해주세요. 그럼 우리 몸이 스스로 편두통이 없는 상태를 정상 상태로 세팅하게 되고 재발이 잘 안 되는 뇌와 몸 환경이 유지되게 됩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두통과 편두통이 어떤 증상적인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